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원스텝 코딩입니다. 아, 오늘부터 초간단 로봇 자동차 코딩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음, 제가 처음 유튜브를 해보는 거라서 이렇게 설명하면서 강좌를 한다는 게 좀 낯설고 좀 어색합니다. 부족하더라도 좀 끝까지 너그럽게 어, 강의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실질적으로 마지막으로 결과적 어, 우리가 만들 아웃풋인데요. 어, 먼저 모바일 앱을 통해서 이 라즈베리 파이를 컨트롤해서 어, 동작을 하게끔 하는 자동 아, 로봇 자동차입니다. 이게 실질적으로 예, Socket 프로그램을 이용해서요. 어, 이렇게 모바일 앱을 통해서 자동차를 컨트롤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시간 동안 이제 우리가 무엇을 배울 거냐면요. 어, 어떻게 그 모터 컨트롤러 세팅해서 바퀴가 돌아가게끔 해야 되는데, 그 동작이 일단 우선적으로 어, Python하고 그 Socket 프로그램 모바일 앱을 통해서 동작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자, 아, 로봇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부품들이 있는데요. 우선 부품들은 어, 먼저 라즈베리 파이 쓰리, 저희가 모델 B를 썼는데요. 그리고 어, 모터 컨트롤러, 그 다음에 바퀴, 그 다음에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battery holder, 그 다음에 배터리, 그리고 이거는 어, 나중에 파, 어, 이 라즈베리 파이는 파워가 있어야, 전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리모트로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extension 배터리를 하나 더 구입을 했습니다. 어, 이, 이 부품 중에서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부품들을 이제 제가 어, 어디서 구입을 하냐면은 아마존 웹사이트에 가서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먼저 라즈베리 파이 쓰리 모델 B 타입은 어, 가격을 Canadian 달러로 육십사 점 구오 달러고요. 그리고 어, 이제 바퀴를 움직이게끔 모터하고 모터를 움직이게끔 하는 이 부품인데, 여기 모터 보드, 보드라고 하고요. 요게 가격이 이십구 점 구 불입니다. 바퀴 네 개하고 모터 네 개하고 요 보드 두 개가 있고, 그리고 서로 연결할 수 있는 이 케이블들이 이렇게 같이 딸려서 옵니다. 아, 그리고 어, 네. 세 번째가 이제 파워 배터리인데, 어, 요거는 뭐 핸드폰에다가도 같이 이용하실 수도 있으니까요. 어, 하나 구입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십사 점 구구고요. 그리고 아까 그 모터하고 모터에 이제 파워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배터리 holder가 있는데, 요게 AA 배터리가 들어갈 수 있게끔 할 수 있는데, 이게 또 아마존에서 십이 점 구구 달러입니다. 그래서 요가, 요 핵심, 어, 네 가지 부품이 핵심이고요. 나머지는 이렇게 만약에 집에 인두라고 하죠. 인두가 이렇게 잠깐 필요합니다. 인두 이렇게, 어, 모터하고, 어, 이 보드하고 연결시킬 때 한 두 번 정도 인두가 필요한데, 아마, 어, 구입을 하시, optional로 구입을 하시면 한 이십 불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 네 가지 부품을 사실 경우에는 토탈 백이십이 점 구삼 달러 정도 하고, 한국 돈으로 하면 한, 어, 십오만 원 정도? 예, 십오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요. 근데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장난감 가게에서 아이들 그 알씨카 하나 이렇게 산다고 해도 보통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가격대일 텐데, 아이랑 같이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것도 조-, 이 가격대로 해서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먼저 이렇게 부품을 아마존에서, 어, 구입을 하셨을, 하신 다음에요. 어, 이 부품들이 다 왔을 때 이제 제일 먼저 우리가 해야 하는 그 첫 번째 퍼스트 스텝인데요. 첫 번째는 이제 모터하고 이 모터 보드하고 같이 연결을 시켜줘야 됩니다. 아, 그리고 그 이게 이제 그 보드인데요. 이 보드에 여기 번호, 여기 이쪽 오른쪽 왼쪽, 오른쪽 왼쪽, 나중에 뭐 이렇게, 어, 반대 방향이 될 수도 있는데, 일단 이, 이쪽이 왼쪽이고 이쪽이 오른쪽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, 어, 모터에 보시면은 서로 선을, 어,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끈이, 케이블을 여기 연결할 수가 있거든요. 이게 같이 이, 아까 여기서 구입하신 요 케이블 가지고 모터하고 보드를 이렇게 연결해 주십니다. 이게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구입하신 여기 배터리 holder가 있는데요. 이 holder를 보드의 이쪽 두 번째 칸에다가 연결을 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, 어, 배터리 holder에 케이블이 두 개가 있을 텐데요. 하나는 이쪽 오른쪽에 들어가고, 그리고 하나는 가운데 쪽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됩니다. 아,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가 이 보드하고, 어, 라즈베리 파이 이 케이블하고, 아, 라즈베리 파이하고 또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. 이때 약간 헷갈립니다. 이때 이 보드하고 라즈베리 파이를 연동, 연결시켜주는 이 핀이 있는데 이걸 이제 지피아이오 핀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번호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 핀 넘버가 일, 이렇게 모두 이렇게 사십 개가 있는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이, 어, 모터를 돌게 하는 모터 보드 이 안에는 이 버-, 여기에도 이제 번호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이 여기 번호는 G, 이쪽에서는 지피아이오 텐, 지피아이오 나인, 그리고 이쪽은 지피아이오 에잇, 지피아이오 세븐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 핀, 어, 테이블이 있는데 지피아이오 팔 번, 칠 번을 갖다가 이쪽, 어, 이 핀에, 어, 이십사 번하고 이십육 번에다가 꽂아주시면 돼요. 이 꽂아주시는 요 케이블들은 아까 주문한 이 우리가 보드를 이거, 이, 아, 뭐죠? <laughs> 아, 모터보드를 우리가 주문했을 때 케이블이 다 같이 오거든요. 이 케이블로 해서 그냥, 어, 꼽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순서대로 꼽아주시고요. 그리고 하나 이제 이 파워, 파워인데 G, 지엔디 이 파워를 여기 두 번째 칸에 아까 우리 배터리하고 연결을 시켜줬잖아요. 그 연결시켜줘서 선을 같이 붙여서 그 선을 이어서 여기, 어, 라즈베리 파이 이쪽 핀에 식스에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. 어, 그렇게 되면은, 어, 모든 동작이 다 이렇게, 어, 모터하고 그 다음에 보드, 아, 보드하고 이 보드하고 다시 라즈베리 파이하고 연결하는 작업이 끝나면은 일 차적으로 거진 모든 작업이 다 이제 하드웨어적으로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이게 동작이 되냐 안 되냐는 나중에, 어, 라즈베리 파이에, 어, Python 서버를 설치를 해서 거기서 이제 동작을 해보면은 이제 이게 제대로 우리가 핀을 꼽았는지 안 꼽았는지 일단 확인할 수 있고요. 어, 지금 단계에서는 일단 그 배터리에 파워를 넣어서 넣었을 때 이, 어, 모터, 모터 보드에 빨간 불이 딱 들어오게 되면은 이게 제대로 지금은 일단 파워가 가고 있다고 하는 신호를, 신호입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제 모두 세팅이 됐을 경우에, 어, 우리가 이제 라즈베리 파이를 설치를 해서 그거를 동작을 한번 해볼 텐데요. 어, 이게 지금 그 중간 단계 내용이거든요. 어, 이렇게 설치를 해서 라즈베리 파이를 세팅을 해서 방금 전에 내가, 제가 세팅했던 그 내용들을 동시에 이렇게 한번 실행해 보는 겁니다. 예.
어, 근데 라즈베리 파이가 우리가 뭔지 지금 전혀 생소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어, 뭐 라즈베리 파이가 뭔지 한번 서치를 한번 해보죠. 뭐 라즈베리 파이. 자, 라즈베리 파이를 나무위키에서 제가 서치를 해봤는데, 예, 간단하게 말해서 초소형 초저가 컴퓨터입니다. 초저가의 컴퓨터입니다. 교육용 프로젝트 일환으로 개발되었으므로 어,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. 굉장히 어, 조그만 그 컴퓨터거든요. 굉장히 조그만 컴퓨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걸로 해서 저희 아이들도 지금 뭐 코딩 공부를 저하고 하고 있고요. 어, 웬만한 그냥 간단한 간단 아, 웬만한 것보다는 간단한 어, 프로그램을 돌릴 정도로 Python 프로그램을 돌리기에는 요거 교육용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하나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라즈베리 파이 이 관련해서 어, 굉장히 재밌는 그런 어, 프로젝트들이 많이 있어요. 어, 제가 주로 지금 아이랑 같이 찾는 그 사이트는 어, 프로젝트 라즈베리 파이 오알지라는 이 사이트가 있는데, 여기에 보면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게임이나 아니면은 뭐 방금 우리가 봤던 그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그 프로젝트 있잖아요. 어, 원래는 여기서는 그 제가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라즈베리 파이에서 로봇 버기라 그런 이 프로그래밍, 아, 이 그 프로젝트가 있는데, 그 프로젝트를 제가 응용을 해서 어, 여기서는 바퀴가 두 개짜리 그 프로젝트인데 저는 바퀴를 네 개로 만들고, 그리고 여기서는 어, 모바일 앱을 여기 자체에서 개발한 게 아니고 다른 서드 파티 모바일 앱을 설치를 해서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직접 모바일 앱을 만들어 보고 간단하게 만들어서 이 어, 로봇 자동차를 움직이게끔 하는 어, 프로젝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여기까지 이제 다 개발이 됐으면은 우리 아, 대, 만약에 세팅이 됐을 경우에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라즈베리 파이 안에 파이에 접속을 해서 거기다가 이제 어, Socket 서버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. 라즈베리 파이를 접속하는 방법은 어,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. 어, 먼저 라즈베리 파이를 한 번도 설치를 안 해보셨던 안 해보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어, 이쪽 사이트에 가시면은, 잠시만요.
여기 라즈베리 파이 오에스라는 이렇게 오알지 이 사이트에 가셔서 소프트웨어라는 이 자리 이리로 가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어떻게 라즈베리 파이에 처음에 install을 하는지 이 그 방법이 있어요. 어, 여기 이제 비디오를 보시면은 간단하게 비디오 봐-, 한번 봐, 보면요. 정말 간단하거든요. 에스디 카드를 insert하고, 그리고 아까 그 잠시만요. 아까 이 사이트에서 라즈베리 파이 이 사이트에서 어, 그게 어디 갔죠? 아, 여기서 이 사이트에서 다운받아는 요 제가 저 같은 경우 맥 오에스 이거를 다운받았는데 다운받으셔서 다운 좀 받으셔서 실행을 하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하라는 대로 step by step을 하시면은 그 에스디 카드에다가 자동으로 그 이미지를 설치를 해 놓습니다. 이렇게 되면 에스디 카드에 벌써 그 라즈베리 파이 오에스가 설치가 된 거예요. 이미지가, 이미지가 설치, 저기 writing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그 아까 처음에 우리가 컴퓨터에 이렇게 꼽았던 에스디 카드 있잖아요. 여기 이 에스디 카드를 뽑아서 라즈베리 파이 이쪽에 있는 하드웨어 이 뒤쪽에 여기 에스디 카드를 입력하는 곳이 있거든요. 그곳에 넣어서고, 어, 컴퓨터 모니터를 컴퓨터 모니터를 에이치디엠아이 그 케이블로 해서 컴퓨터를 뭐 연결시키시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, 마우스나 키보드를 연결하셔서 파워를 on 시키시면, 여기 케이블로 연결하셔서 파워를 on 시키시면은 어, 라즈베리 파이 그 오에스가 부팅을 하게 됩니다. 아, 접속하는 방법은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하고요. 접속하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다시 어, 브이엔씨 view하고 그러면 에스에스에이치 두 가지 방식으로 해갖고 라즈베리 파이로 접속을 해서 그 안에서 우리가 어, Python, Python을 한번 Python을 install 시키고요. 그 Python Socket 서버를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처음이라서 이게 발음도 세고 어, 중간중간 제가 어버버버 하는 것 같네요. 뭐 앞으로 좀 더 나아지겠죠. 어, 다음 시간에는 직접 이제 코딩을 한번 보여줄, 우리가 간단한 코딩을 하면서 어, 우리가 지금 시간에 만들었던 이 라즈베리 파이하고 그리고 그 모터들이 움직이는 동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